안녕하세요. 리디아의 참 영문법의 리디아입니다. 술술 읽고 듣고 이해하는 영문법 3로 English Learner에서 English User 되세요. 오늘 챕터 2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명사 뒤에서 형용사처럼 쓰는 절의 똘똘한 복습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주격 관계사가 이끄는 형용사절에 관해서 복습했습니다. 주격 관계사니까 그 관계사가 뭐가 됐었죠? 어떤 관계사들이 형용사절을 이끌었었죠? Who나 which나 that가 있었습니다. 자, 이것들이 뭔가 자, 절을 이끌어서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의 역할을 해서 adjective clause라고 했었죠. 이 경우도 adjective clause는 맞습니다. 그런데 소유격이기 때문에 이제는 who나 which나 that이 아니라 다른 게 쓰여야 되잖아요. 명칭이 다르니까요. Whose가 쓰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장이 있고 앞에 수식을 받는 명사가 되는 거죠. 뒤에 있는 문장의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관계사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Who나 which나 that이 아니고 whose가 되는 것입니다. Whose는 소유격 관계 대명사예요. 우리말로 하면은. 즉 my나 his나 their 같은 소유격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엔 여기에 명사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who나 which나 that이 주격으로 쓰일 때 여기에서는 동사가 나왔었죠. 수식을 하는 형용사절의 역할은 똑같고요. 자, 그 차이입니다. 그리고 that처럼 앞에 수식을 받는 명사의 종류와 상관없이 whose를 씁니다. That은 꾸밈을 받는 명사가 사물이든 동물이든 사람이든 that을 쓸 수 있었잖아요. 물론 꼭 that을 써야만 할 때는 예외가 있다고 말씀드렸고 그거 한 가지 설명드렸었고요. 순차적으로 나머지 경우도 설명드릴게요. 어쨌든 지금까지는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whose 다음에 명사가 나온 거예요. 자, 요 예문 한번 그때 했었던 거 뭐였죠? 요거 할까요? I met a man who 뭐 이렇게 할게요. 이건 좀 달라지니까 comes from 자, Paris 할게요. 이렇게 동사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형용사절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죠. 그래서 내가 만났네, 남자 한 명을 만났는데 <laughs> 파리 출신인 남성이란 얘기죠. 자, 그렇지만 이 경우는 소유격이니까 바로 명사가 나온다고요.
여기가 물론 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저런 거 있잖아요. 말씀하시겠지요. 하지만 여기까지만 이렇게 이해를 하자고요. 그 다음에 명사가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문장을 이루어야 되니까 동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왔죠. 자, 요거는 이렇게 원래 요거는 명사 구잖아요. 그러니까 요것도 명사 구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그 이전에 요 문장을 하나 살펴보자고요. 요거를 문장으로 만들어 보면요. A boy works. 아, 잠깐만요. 요거 좀 지우고요. 요거 아닙니다. 자, 지울게요. 이걸 문장으로 만들어 보자고요. A boy's father works for NASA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소유격이잖아요. 그러니까 뭐로 바꿔요? His father works for NASA. 이렇게 바꿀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요거를, 요게 sentence잖아요. 요거를 요렇게 명사구로 바꾸는 거죠. 명사구로 바꿀 때, 응용을 할 때 어떻게 돼요? 수식을 받는 명사구는 놔둬야죠. 그래서 요때는 a boy로 바꿔야 되고요. A boy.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들을 요 his father works for NASA를 이렇게 소유격으로 바꿔야 되는 거죠. 그의 아버지가 나사를 위해서 일한다. 아버지가 나사를 위해서 일하는 한 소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왜 여기가 who가 아니고 that이 아니고 whose가 돼야 되는지 아시겠죠? 그의 아버지가 돼야 되니까요. 소유격이 돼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전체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아버지가 나사에서 일하는 한 소년. 그의 아버지가 일한다는 얘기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거를 또 문장 속에서 응용해서 써보자고요. 자, 그래서 여기 33번에 A 예문 되겠습니다. I've made a friend with a boy whose father works for NASA. 나는 친구가 됐어. 누구랑 친구가 됐어요? Make a friend with someone 하면 뭐뭐와 친구가 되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나사를 위해서 일하는 한 남자아이와 한 소년과 친구가 됐어 라고 되어 있는 거죠. 왜 whose인지 이해되시죠? 바로 다음에 명사 나오고 주어 이 works에 대한 주어는 father이잖아요. 그러니까 주어 동사 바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전치사의 목적어가 쓰인 경우고요. 그 다음에 donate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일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B. She's going to donate a painting whose value is priceless to the National Museum. So donate something to someone 아니면 장소를 나타내는 명사구가 올 수 있습니다. 기부하다라고 하죠. 기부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녀는 기부할 거야. 그것의 가치가 아주 값어치로 매길 수 없을 만큼 귀중한 그림 한 점을 to 어디에요? 국립박물관에 기증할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whose가 되는 거죠. 명사 바로 나왔습니다. value는 요 절 안에서는 주어예요. 그리고 동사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꾸밈을 받는 명사가 사람이든 물건이든 whose를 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주어로도 쓰일 수 있겠죠. 여기까지 주어로 쓰였어요. The professor whose course we are taking is very strict with us about class manners. 교수는 교수예요. 그의 과정을, 자, 요거는 조금 어려운 구문인데요. We are taking. 아, 요거 먼저, 요거보다요. The professor. 알고 있는 교수란 얘기죠. Is very strict with us about class manner. 이거 좀 줄일게요. Manners. 그 교수는 우리에게 be strict with someone 하면 누구누구에게 엄격하다라는 얘기죠. 그 교수는 굉장히 엄격해. 우리에게 뭐에 있어서요? About class manners. 수업 태도에 있어서 우리에게 굉장히 엄격하셔. 요 문장과 we are taking <clears throat> his course. 요 두 문장이 요게 합쳐진 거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We are taking his course. 자, 이해하실 수 있나요? 자, 그래서 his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소유격이 쓰인 거예요. 그래서 course가 앞으로 나가고 그리고 whose라는 관계사가 필요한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whose course 이렇게 되는 거예요. His가 whose로 바뀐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요거를 응용해서 NP로 만들려면요. 그래서 조금 우리말로 이것은 해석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의 코스를 과정을 수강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의 과정을 수강하고 있는 그 교수, 우리가 수강하고 있는 그 교수는 우리가 그의 강의를 수강하고 있는 <laughs> 교수는 아주 엄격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도 whose가 쓰였다는 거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D. I've decided to buy a chair whose design is unique. 또 목적어로 쓰인 거죠. chair의 뒤에 있는 소유격으로 시작하는 adjective clause의 수식을 받는 겁니다. 어떤 의자? 그냥 의자 사기로 결정했어. 이러면 좀 이상하잖아. 뭐 물론 됩니다. 의자 하나 사기로 결정했어. 뭐 이러면 <laughs> 됩니다만 굳이 decide라는 동사를 쓸 필요는 없겠죠. 뭐 I'll buy a chair 이러면 될 거 아니에요. I'm going to buy a new chair 뭐 이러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의미심장하게 했다는 것은 뭔가 a chair에 정보를 주는 절이 뒤에 나와야 되겠죠. 그래야 자연스럽겠죠. 당연히 디자인이, 그것의 디자인이 독특한. 그래서 whose가 되는 겁니다. whose 다 명사 바로 나왔죠. 주어죠. 이 문장 내에서는 자, 동사죠. 그래서 디자인이 독특한 의자 하나를 사기로 결심했어. 뭔가 무난한 것들만 있었나 봐요. 그래서 조금 이번에는 화려한 거, 화려하고 뭔가 독특한 의자를 사려고 이 화자가 결심을 했나 봅니다. 그러면 조금만 더 오늘 복습해 볼게요. 자, 쭉 내려갑니다. 아, of which도 잠깐 다뤄보려고 합니다. 소유격 관계대명사 아까 whose 정리했잖아요. 그런데 of which도 쓸 수 있어요. 그냥 같이 쓸 수 있어요. 그냥 A chair of which design is unique. 뭐 이렇게만 정리하겠습니다. Of which가 이끄는 절은 그렇게 흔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 간단히 이렇게 정리하고요. 자, 요거 좀 정리해 볼게요. 형용사로 쓰이는 목적격 관계사절. 자, 목적격, 주격 나왔었고요. 지난 시간에요. 그리고 요번 전반부에 소유격 나왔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목적격 관계사절이니까 또 관계사가 형태가 달라지겠죠? 자, 이 경우에는요. whom이 있고요.
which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딱 두 개가 있으니까 보나마나 뭐예요? 앞에 수식을 받는 명사가 사람일 때 whom을 쓰고요. 사물이나 동물일 때는 which를 씁니다. 그러니까 which는 앞에 선행사라고 하죠. Head noun이라고 합니다. 영어에서는 선행사라는 말 중고등학교 때 아니면 지금 중고등학생 분이 이걸 들으신다면 꽤 들어보셨겠죠? 그것을 head noun이라고 해요. 뭔가 수식을 받고 짱이라는 얘기죠. Head가 된다는 얘기예요. 머리가 된다는 얘기고 나머지가 그 다음에 쭉쭉쭉쭉 몸통이 나온다고 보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목적격 관계사절을 이끄는 요 who나 which는 생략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listening에서 좀 어려움을 느끼는 표현이 될 수 있죠. 예문을 통해서 살펴볼게요. 아, 이미지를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Whom과 which가 있어요. 당연히 앞에는 이렇게 사람을 의미하는 명사가 나오고 앞에 물건을 의미하는 명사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원래는 여기 I met the woman at the party가 되는 거예요. 나는 파티에서 그 여자 만났어. 그런데 이 경우도 이게 sentence죠. 아, 밑에 NP로 바꿀 수가 있어야죠. 그래서 내가 파티에서 만났던 그 여자 이렇게 바꿔볼 때는 어떻게 되냐고요. 자, the woman 그대로 나오고요. Whom을 씁니다. 생략도 될 수 있다니까 이렇게 괄호를 묶은 거고요. 요거는 바로 문장이 나옵니다. 내가 만났던 여자니까요. Whom 다음에 I met가 나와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at the party, 파티에서 하니까 at the party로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목적어, 원래는 뭐였어요? I met the woman 이었잖아요. 근데 그 woman이 앞으로 튀어나가게 되니까 이렇게 whom이 이끄는 adjective clause에는 빠지는 거예요. 빠져야죠. The woman whom I met the woman at the party. 이렇게 하지는 않잖아요. 우리말로도요. 내가 파티에서 만났던 여자, 그 여자 한 번만 쓰이는 거잖아요. 우리말이든 영어든. 그러니까 앞으로 나가서 뒤에 절의 수식을 받는 구조를 취한다고 보면 되죠. 자, 달라진 건 뭡니까? Which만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원래 문장 뭐예요? Sentence I want to buy a book. 나 책 하나 사고 싶어. 그런데 요거는 어떻게 NP로 바뀌어요? 내가 사고 싶은 책 한 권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차이는 the book이 head noun이니까 whom은 안 되고 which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by 다음에 목적어로 있다가 앞으로 수식을 받기 위해서 빠져나가야죠. 그래서 내가 사고 싶은 책 한 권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sentence가 어떻게 NP가 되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요거 예문 정리하고 마무리하면 되겠죠? 자, 요거 34번 예문 정리하고 오늘 끝낼게요. A. The woman whom I met at the party was Anne's older sister. 자, 요게 주어로 쓰인 NP네요. 자, 그리고 뭐예요? 생략될 수 있어요. 내가 파티에서 만났던 그 여자는 누구였어요? 앤의 언니였어. 할 수 있죠. 이런 우연. 자, B. The woman who I met at the party was Anne's older sister. 그런데 who 뭐예요? 뭐? 자, 구어체에서는 이렇게 am을 빼고 그냥 who도 많이 사용합니다. 똑같아요. That도 마찬가지죠. who가 되면 that도 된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생략도 되니까 이렇게 쭉 발전할 수 있습니다. D가 가장 일반적이죠. The woman I met at the party was Anne's older sister가 되는 겁니다. 아, 예문 하나 더 확인해 볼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또 있나요? 자, 35번까지 살펴볼게요. A. I prefer the story which you had retold. Retold는 다시 말했다라는 거죠. 자, 뭔가 오리지널이 있었다면 그것을 약간 살을 붙이거나 조금 조금 바꿔서 다시 쓴 후대의 출판물이 retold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I prefer the story. 어떤 스토리? 그냥 I prefer the story 하면 되겠지만 the story의 정보를 주는 형용사절이 뒤에 온 거죠. 자, 당연히 which, the story가 명사니까요. which가 쓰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생략이 될 수 있는 which인가요? 아닌가요? 생략이 될 수 있는 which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주어 동사 문장이 나왔으니까요. 주격이 아닙니다. 여기 주어가 있어요. 여기 주어가 있기 때문에 얘는 주어가 아니에요. 자, 하나 볼까요? 그때 지난번에 배웠던 거 한번 할까요? 자, 뭐였었죠? I want to read the book.
is on the table. 자, 같은 which죠. 선행사 head noun the book입니다. 얘는 생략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생략할 수 없죠. 왜냐하면 이 수식을 받는 head noun이 주어예요. 그리고 이게 동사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주어와 동사 사이에 있는 관계사 which는 생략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있는 the story는 retold 다음에 빠져나온 목적어입니다. 이게 주어고 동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which는 생략될 수 있어요. 그래서 I prefer the story you had has retold 라고 C처럼 쓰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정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exercise 12번 하겠습니다. 끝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